헤어 디자이너 구현입니다. 오늘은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긴 머리 고객님이 방문해 주셨어요. 염색모이고 염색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붉은색을 띠면서 퇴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고객과 상담 후에 니즈를 고려하여 시술에 들어갑니다. 전체 탈색은 아니지만 고객님이 밝은 느낌을 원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된 느낌을 상단으로 많이 올려서 디자인했습니다. 모발 끝쪽은 밝고 뿌리는 어두운 그라데이션 효과가 시간이 지나 뿌리가 자라도 자연스럽게 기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이 완성되었습니다. 금발의 외국인이 머리를 자연스럽게 길렀을 때를 표현해 보았는데요. 브라운, 애쉬, 라벤더 다양한 컬러를 블렌딩해서 입체적이고 풍성한 컬러를 연출했어요. 이번 가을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지금까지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헤어 디자이너 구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